On a tous des envies, des envies qui nous lient, des envies d'autre chose ou l'envie d'une pause.
칼국수를 준비했습니다. 칼국수. 이제 준비물 이렇게 뭐 반죽이랍니까? 반죽을 숙성시켜 놨습니다. 한 30분. 예, 30분. 30분 동안 숙성. 반죽이 진짜 중요합니다. 정말 정말 잘했습니다. 예, 정말 잘했습니다. 그리고 마늘, 그리고 편의점에서 사는 닭가슴살입니다. 예, 닭가슴살. 그리고 나름대로 물어도 보고 뭐 했는데 멸치 액젓, 예, 멸치 액젓, 그리고 뭐 얼마 전에 샀던 연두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물을 넣고 이제 육수를 끓이겠습니다. 물을 준비했고요. 어이구, 물이 작네. 우선 물을 끓이겠습니다. 예, 이제 살살 시작해 볼게요. 예, 요거를 멸치 액젓 짭죠? 이게 이제 풍미를 더해줍니다. 야채는 따로 없습니다. 야채는 따로 없습니다. 아, 이렇게 한 숟가락 정도, 큰 숟가락에 한 숟가락 정도, 예, 이렇게 넣어주고, 연두회요 아시죠? 연두회요. 나 처음 먹어봅니다. 구입했습니다. 제가 뭐 다시다 뭐 MSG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한다니까 이거는 좀 괜찮겠다, 한번 써봐라 그래가지고 뭐 추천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넣고 마늘을 대부분 빻아서 넣죠. 아, 그렇죠. 대부분 빻아서 넣죠. 이거를. 근데 저는 빻기가 귀찮으니까 그냥 대충 자르겠습니다. 맛만 나면 되죠. 예, 맛만 나면 되니까 마늘을 그냥 대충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어떻게든 뭐 맞는 거나 뭐 이거나 뭐 조금 많이 넣으면 되죠. 그러면 좀 풍미가 살아날 것 같습니다. 뭔가 잘못됐다. 칼국수 면부터 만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 우선 마늘 넣던 것만 넣고, 예, 아닌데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맛이 낼락하면 우선 참 겁나가지고 잠시 불을 껐습니다. 마늘을 어이구 한 4개 정도 넣는 것 같습니다. 4개 정도 이렇게 닭을 이렇게 해체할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손은 깨끗이 씻었고요. 예, 어차피 제가 먹을 거니까 뭐 그렇게 상관없을 겁니다. 여러분 입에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위생적으로 씻은 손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닭을 좀 발라가지고, 어차피 얘도 안 버릴 거예요. 얘도 육수가 나야 되니까요. 뭐 빼가지라도 하나 넣어야죠. 얘도 넣을 거예요. 예, 얘도 넣고 또 여러분들 이거 다 따라해갖고 또 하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 강규빈님 어서오세요. 예. 예, 이렇게 닭을 좀 이렇게 칼 쓸 때는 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어리신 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 예. 예. 부모님 허락받고 이래 부모님 있는 데서 이렇게 하시길 권장해 드립니다. 이렇게 바닥에 보통 깔더라고요. 이렇게 아주머니들이 칼국수집 가니까 이렇게 밀가루가 있더라고요. 그래 따라해 봅니다. 나도 잘 모르니까. 맞습니다. 이제 이거를 홍두깨 대신입니다. 예, 홍두깨 대신 이렇게. 오, 양이 많은데. 오, 이게 기포를 좀 빼야죠. 예, 이렇게 접어서 또 이렇게. 예, 아주 아주 잘 만들어졌습니다. 예, 아주 잘 만들어졌습니다. 예, 칼국수 커팅을 시작합니다. 빨랑, 가위로 자르세요. 가위는 이거 안 잘리죠. 예, 예, 가위는 안 잘리죠. 예, 요렇게, 요렇게, 어이, 요런 식으로 먹으면 되죠. 요런 식으로. 예, 요런 식으로 넣고, 예, 요런 식으로. 예, 보이시죠? 칼국수입니다. 예, 이 정도면 됐다 아닙니까? 예, 이 정도면 됐다 아닙니까? 그럴싸하네요. 이런 식으로 됐다 아닙니까? 버섯도 좀 넣고, 예. 반갑습니다, 온라인님. 예, 오신 분들 다 인사 못 드려도 죄송합니다. 아이고. 딱 예전에 어릴 때 할머니들이 해준 거 칼국수. 예, 지금 먹을 수 있습니다. 예, 예. 딱 보이죠? 면 오동통통. 예, 예, 이거 보이죠? 이거 보이죠? 예. 오케이. 뭐 좀 근데 심심한데 후춧가루 좀 넣을까? 후춧가루 좀 넣고. 뭐 조금 맛이 의심스러우면 국물 좀 먹어볼까? 예, 국물 좀 먹어볼까요?
아, 바지락 없습니다. 바지락 없습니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딱 좋아요. 딱 좋아요. 이렇게 계란을 젖어서 이제 끝났습니다. 보이십니까? 이제 됐어요. 이제 됐어요. 예, 아, 예. 안 그래도 그 말 할 줄 알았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끝났습니다. 예. 예. 여기 있죠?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습니다. 그저께 그 사장님한테 미안한데 그만큼 맛있습니다. 예, 와, 진짜 맛있다. 안 퍼졌어. 안 퍼졌다. 아, 진짜 맛있다. 안 퍼졌어, 안 퍼졌어. 반죽이 잘 돼갖고 쫄깃쫄깃해. 맛있다니까요. 내가 뭐 없는 소리 말하겠습니까? 아, 예, 예, 하늘지기는. 아, 진짜 맛있어요. 쫄깃쫄깃합니다. 반죽이 너무 잘 돼갖고. 제가 그때 한번 반죽을 해봤죠. 아, 영주 왔나? 안 퍼졌다니까. 와, 와, 끝내주네. 예. 아, 진짜 맛있습니다. 아, 여러분 제 레시피를 참고하세요. 반죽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반죽은 설명할 그게 없네. 진짜 반죽은 진짜 이게 고난입니다. 고난, 좀 하이 퀄리티 합니다. 하이 퀄리티. 예. 하지만 예, 반죽을 하다 보면 늘더라고요. 좀 밀가루 좀 더 넣고 물 좀 더 넣고 막 최대한 물을 작게 넣어야 돼요. 물을 작게 넣고 주물주물 해갖고 볼을 만들어야 돼요. 볼을. 이게 손에 달라붙지 않게.
On a tous des envies, des envies qui nous lient, des envies d'autre chose ou l'envie d'une pause.